이십 년 고이 유월 이제 삼십팔 번 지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번 문장의 however과 칠 번 문장 중간에 however, 마지막 문장의 thus가 연결사로 세 부분 쓰였습니다. 표시해 두시고요. 이제 첫 번째 문장 우선 가주어, 진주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건 중요한데요. 그럼 중요한 내용은 that 이하겠죠? 여기 지금 carry out 동사 쓰였습니다. 수행하다란 뜻이고요. 같은 뜻은 뭐 execute, accomplish 이런 것들이 있죠. instruction은 지시사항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로 꾸며주고 있어요. 이때 them은 당연히 컴퓨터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것은 중요한데요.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건 중요합니다. 컴퓨터라는 건 단지 수행할 수가 있어요. 인간들이 컴퓨터에게 입력해준 지시사항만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스스로 동작하지가 않죠. 기계니까. 그 두 번째, 이제 컴퓨터는 데이터를 처리할 수가 있는데요. 상당히 정확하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정확하냐면 지금 비교급 쓰여져 있죠. 사람이 할 수 있는 것보다, 비교급 강조입니다. far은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데이터를 정확하게 처리할 수가 있대요. 그러나 그것들은, 여기서 they도 역시 컴퓨터를 받겠죠. 그것들은 많은 측면에 있어서 한계가 있는데요. 제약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 컴퓨터들은 common sense, 상식이 부족 결핍하다는 것입니다. 라고 해서 이 번 문장까지 컴퓨터는 데이터 처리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 하나가 있죠. 그 단점은 두 개를 얘기하는데 컴퓨터는 인간이 입력한 지시사항만을 수행할 수가 있다. 두 번째는 common sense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삼 번 문장이 이제 중요하죠. 그러나 combine A with B 하면 A와 B를 결합시키는 거죠. 이러한 기계들의 강점, 그러니까 컴퓨터의 강점과 인간의 강점을 결합시키는 건 어떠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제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얘기인데 우선 시너지의 정의, 시너지라는 건 이럴 때 발생합니다. 그 결합된 자원들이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그 결과물이 exceed는 초과하다란 뜻이죠. of, of 길게 나와 있고요. 피피로 지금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 각각의 결합된 자원들이 같은 자원의 결과물의 총합으로 총합을 초과하는 아웃풋을 만들어낼 때 시너지라는 건 발생한대요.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뭐 A, B, C 재료를 십, 십, 십을 합쳤어요. 그럼 원래 삼십이어야 되죠? 근데 이걸 결합했더니 오십의 결과물이 도출되면 이십만큼의 부가가치를 만들어낸 거죠. 네, 이런 걸 시너지라고 지금 한대요. 그래서 컴퓨터는 빠르고 정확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인간은 상대적으로 느리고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근데 컴퓨터라는 건 cannot make independent decision. dependent가 의존하다니까 independent는 뭐 스스로 혼자서 독립적이지 않게 이런 뜻이죠. 컴퓨터는 근데 계산 속도는 빠른데 스스로 어떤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는 formulate 하면 만들어내다라는 동사죠. 지금 이 formulate는 당연히 요 make와 연결돼서 묶인 겁니다. 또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단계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unless는 if not의 뜻이죠. 만약 뭐뭐하지 않는 한이란 뜻입니다. 인간에 의해 프로그램되지 않는다면 어, 스스로 어떤 결정을 하거나 문제 해결력을 단계적으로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는 무용지물이란 뜻이죠. 그리고 심지어 with sophisticated는 복잡한, 정교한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뭐 가정용 싸구려 컴퓨터 말고요. 아주 복잡하고 정교한 인공지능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 인공지능이라는 게 뭐래요? 컴퓨터들이 학습을 하고 그 학습한 내용을 수행할 수 있도록 만든 그 고차원적인 컴퓨터죠. 근데 이런 컴퓨터들 역시도 이니셜은 처음이란 뜻이죠. 최초의 프렘, 프로그래밍은 반드시 인간에 의해 행해져야 된대요. 어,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기계는 참 다 잘하는데 최초의 프로그램만큼은 인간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므로 인간과 컴퓨터의 결합이라는 건 허락합니다. 인간 사고의 결과물이 to be translated, 어, 변환되도록. 뭐와 변환되냐면 많은 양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변환되도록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게 정확하고 다 좋은데 어쨌든 인간의 도움이 없으면 실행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인간과 컴퓨터의 결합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연결사가 너무 중요하게 쓰였습니다. 이 지문은. 근데 한 줄로 먼저 정리해 볼게요. 인간은 어 죄송합니다. 컴퓨터는 빠르지만 한계가 있어서, 근데 이 한계가 뭐였어요? 스스로 뭔가 결정할 수 없다는 거였죠? 그래서 인간의 사고 능력과 결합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 시너지 효과를 낸다. 이렇게 정리를 꼭 해두시고요. 네, 그럼 저는 이제 문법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 지문도 문법이 좀 중요하게 나와 있어서요. 우선 내용은 연결사를 기점으로 내용이 잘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요 연결사 잘 봐두시고, 첫 번째 문장은 우선 아까 가주어, 진주어 쓰인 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관계대명사 꾸며준 것까지도요. 지금 컴퓨터를 계속해서 대명사 them으로 받고 있어요. 일 번 문장에서도 역시 이 대명사 쓰였고요. 두 번 문장에서 이, 이 번 문장에서는 여기 비교급 강조 쓰였죠. 다시 한 번 더. much, even, still, far, a lot 이 다섯 가지는 비교급 강조로 쓰이는데 very랑 many는 안 된다. 너무 많이 해서 좀 지겹죠. 네, 그리고 컴퓨터들이 제한시키는 게 아니라 제한되어진다는 여기 수동태는 꼭 잘 봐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삼 번 문장이 삼 번 문장이 중요하죠. 지금 combine이 지금 동명사 주어로 쓰였고요. 요까지가 되어 있는 거죠. 지금 동사. 근데 보시면 결합하는 것 셀 수가 없죠. 그러니까 한 개 취급하셔야지, create 하셔야지. 여기 create하고 복수 동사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수일치 많이 했죠. 요거 꼭 체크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시너지, 여기 뭐 피피로 꾸며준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주어, 여기 관계대명사 꾸며주고 있고요. 끝까지. 근데 여기 요 피피가 중요하죠. PP. Employ는 원래 고용하다인데 여기서는 뭐 사용하다 이렇게 쓰였어요. 근데 자원들이 스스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employed로 받아야지 ing, employing으로 받거나 당연히 employ하고 동사로 쓰시는 것도 당연히 안 됩니다. 그 부분 잘 참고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부터 work는 원래 일형식으로 쓰일 수도 있고 여기는 완벽한 구조예요. 그러니까 여기 부사 나와야지 형용사 나오면 안 됩니다. 계속 지금 이제 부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인간들은 작동한다 상대적으로 천천히. 여기도 부사죠. 이런 거는 그냥 work가 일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걸 아시면은 뒤에 형용사가 아니라 어, 부사가 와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 중요하죠. 여기 여기 피피 꾸며주고 있다는 거 표시해 두시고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러니까 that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that은 사용할 수가 없고, 잠시만요. 칠 번 문장 요것도 한번 볼까요? 여기 cannot make랑 formulate가 동시에 묶여있기 때문에 여기도 원형 표시해야 되고요. 여기 unless 다음에 programmed, 이걸 피피로 봐야 될지 주어가 생략된 걸로 봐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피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피피로 보고 우선 ing는 안 된다 뭐 이렇게 한번 써두시고요. 여기 지금 팔 번 문장에 enable 코리아 파이팅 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나와 있는데 이 implement는 당연히 앞에 to는 생략돼 있겠죠. 여기 공통이기 때문에요. 원형으로 써야 되고요.
여기 꼭 that이 아니고 what이 나와야 되죠. 앞에 동사가 나왔는데 잘 보시면 주어 동사인데 타동사죠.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what이 나와야지 that이 나오면 안 되죠. 그리고 프로그래밍 역시도 행해지는 게 아니라 인간에 의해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be done으로 써야지 must do 이런 식으로 능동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짧으니까 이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allow 역시도 코리아 파이팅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인데요. 여기 중요한 게 이 동작을 하는 건 어, 인간의 사고 결과입니다. 인간의 사고가 변환하는 게 아니고 뭐 컴퓨터랑 인간의 결합한테 겨, 뭐야 변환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해야 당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피피로 써주시고 사실 이 to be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to be translated 하거나 그냥 translated 하셔야지 여기를 to translate 하시면 이건 능수동이 맞지가 않죠? 이 부분은 여러분 꼭 표시해 놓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밖에 다른 부분은 저희가 문제 풀면서 정리를 해보고요. 삼십팔 번 지문까지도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